네, 기도하는데 좀 도움되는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쯤에 어떤 이제 제자 선생님한테 상담 요청이 와서 상담을 했었는데요. 그 제자 선생님 치고는 조금 이력도 남다르고 그 요즘 말로 이제 그런 유튜브나 이런 간판 없이도 손님도 많고 또 원력도 있으시다고 그러신 분이세요. 그리고 이제 다른 선생님하고 틀리게 이런 원시천전, 뭐 천계, 또 뭐 지계, 시계계면 이런 쪽에 문을 여는 이런 경험들을 좀 하셨다고 그런 얘기가 이제 저랑 오갔는데, 저랑 이제 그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이렇게 문을 하나 더 열거나, 그러니까 뭐 도계로 얘기하면 도계의 이렇게 단계가 계제라고 그러거든요. 선도에서는 뭐 계제가 올라가는데 혹시 힘드시거나 뭐 처지지 않았냐. 선생님은 그런데 조금 대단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그 얘기가 이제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른 건 모르겠는데 종교 이런 쪽으로 좀 타고난 면이 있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보통은 사람들이 신병이라고 하지만 그게 이제 그분 얘기는 그 신병이 와서 뭐 신이 뭐 이렇게 조상이 뭐 아프게 한다 그게 아니라 신은 우리가 보다 훨씬 더 크시지만 인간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제 자기 어른들이 얘기했대요. 저도 이제 예전에 그런 얘기를 불상 좀 했었는데 안 한 지 좀 오래, <laughs> 요즘 좀 안 한 지 오래됐죠. 그런 부분이 좀 생각이 좀 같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은 이만한데 사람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그 기운을 감당 못하니까 아프다. 또 어떤 지금 뭐 잘 종교 사업으로 성공하신 어떤 무당 선생님도 얘기를 보면 뭔가 이 사람한테 큰 복을 준대. 큰 복을 주는데, <laughs> 큰 복을 주는데 얘가 이거를 감당할지 안 할지, 그 다른 분 얘기예요. 이렇게 던져본대요. 귀신을 던져보는 거지 뭘 던져보는 거지. 그래서 얘가 감당을 하면 그걸 주는 거고, 이게 이제 감당을 못하면 이제 그래서 끝나는 거고, 사람 마음을 막 흔들어 놓는 거지. 뭔가 막, 이런 거 있잖아. 저 사람 사기꾼이었던 것 같아. <laughs> 이러면서 믿음이 막 흔들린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로 본격적으로 하기 처음쯤에 그 다음 카페에도 그 글이 남아있을 텐데, 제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쯤에 어떤 분이 큰 수입차, 아주 번쩍번쩍한 아주 2억짜리 차를 딱 타고 왔는데 얼굴도 광도 나고 잘생겼어. 그래가지고 아, 그분이 왜 왔지? 저런 분이 왜 왔지? 이랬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자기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이 이제 다 평범하게 사시다가 이렇게 팍 수집으로 해가지고 펜트하우스에 사업도 하시고 이런 부분에 있었다. 그분의 말씀이 처음에는 신과 이렇게 같이 가다 보면 신들이 마음을 테스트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거를 정말 믿냐? 흔들어 놓는 거지. 그래 놓고 믿으면 가는 거고 흔들리면 이제 떨어지는 거고 뭐 그렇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얼핏 이제 전 얘기 조금 내가 이런 부분이 이런 분을 만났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회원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 이제 글을 조금 올렸는데 같은 경험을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최근간에 저도 그 기도문 같은 경우는 계속 정리할 건 또 정리하고 막 내릴 건 내리고 자꾸 이런 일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계속 하고 있고 뭔가 또 다른 기운이나 이런 쪽으로 좀 열어 가고 있는 것 같고 얼굴도 좀 잘생겨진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 하여튼 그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사람이 타고난 사주가 이만큼 한데 기운이 이만큼 한데 이거를 사실은 뒤집는 한 칸만, 응? 이 한 칸만 올리는 것도 사실 굉장히 힘들고 또 완전 머리 밀고 승복 입고 들어가든지 완전히 신당을 차리고 딱 끊고 이제 제자 생활을 가든지 그런 전문적인 수행이 아닌 단계에서 일반인이 수행을 하면서 그 한 칸 올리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요 얘기를 좀 빗대어 보면 이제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다 보면 그런 과정에서 조금 이제 힘들 수도 있다. 그래서 뭐 그 저승사자 진언 나왔을 때도 저희 태호님께서 이제 어머니랑 기도하시는데 조금 처음에는 많이 힘들고 무거웠는데 하고 나니까 좀 가벼워진 것 같더라. 이런 이제 얘기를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기도가 서학에 <laughs> 기도가 좀 들어왔잖아요. 근데 서학이라는 것은 거기는 이제 어떤 신에 대한 부분들이 이론상으로는 만나는 하나다. 이론상은 하나야. 이론상은 저 위에는 하나지만 그 아래 단계에서 그 우리가 이제 어떤 뭐 여러 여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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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과 영들의 이런 집합체란 말이에요. 그래도 어떤 부분은 뭐 이런 서양의 어떤 영성, 어떤 기운, 어떤 에너지 이런 것들을 뭐 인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그것들이 좋지도 않은 경우도 있고, 또 불교에서도 어떤 스님은 뭐 천수경 하지 말라는 분이 있어요. 근데 왜냐? 그분이 얘기하는 거는 천수경 안에는 힌두교의 신들이 있다. 그게 당장은 좋은 것 같지만 자기가 이런 명문정파인 조계종에서 오래 수행을 하고 무슨 그 여러 큰 직책도 맡으신 분이신데 이제 그분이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런 기운에 이렇게 나중에 감기더라. 근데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석가모니 부처님의 어떤 정법에 기운만 이게 풀어줄 수 있더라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천수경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들은 좀 많은데, 뭐 대한민국에서는 표준으로 <laughs> 장착이 되고 있긴 하지만은, 물론 저는 천수경을 <laughs> 잘 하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그 기운들 중에서 그 정이 아닌 어떤 사, 왜냐하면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것 중에 정이 아닌 사에 대한 것들이 정리가, 또는 우리가 이제 영산에 들어오기 전에 또 여러 영적인 경험, 수행단체, 종교단체 이런 데에서도 많은 것들이 이제 섞여서 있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는 조상이나 귀신 이런 거는 당연히 없겠죠. 그렇지만 어떤 에너지나 기운이나 어떤 좋지 못한 것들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가 있고, 이것들을 이제 잘 정리를 해야, 커팅을 해야 그 다음 단계로 좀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몇 분 보니까 그 요즘 기도를 하면서 뭐 혼자 십자가를 서학기도 하니까 <laughs> 십자가를 사가지고 뭐 걸어 <laughs> 놨는데 기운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또 야심차게 샀는데 좋지는 않고, 또 한 분은 금강제를 따로 사가지고 좀 올려 좀 놓으셨는데 그것도 좀 좋은 기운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모든 금강제가 다 좋은 건 아니냐. 제가 이제 최근에 드리는 것처럼 똑같은 광명진언이지만, 똑같은 불교지만 어떤 절은 영험하고 어떤 절은 덜 영험하고, 똑같은 성경이지만 성경은 진리라고 하지만 어떤 목사님은 은혜가 있고 어떤 목사님은 아니고, 이런 문제가 다 있는 거잖아요. 그런 원리로 금강저는 다 좋고 십자가는 다 좋지. 예, 그렇지만 이론상은 그렇지만 또 어떤 거에 따라서 그 조계사 앞에 그 청수잔이나 이런 거 이렇게 그 만드신 거기 파시는 분 보면 항상 저를 보고 이제 좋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 말씀이 똑같은 청수잔이지만 어디서 파느냐도 이 종교 물품은 중요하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기운을 잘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누가 만드느냐, 그리고 어디서 샀느냐, 어떻게 들어왔느냐에 대한 문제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분들을 좀 잘 생각하고, 그래서 뭐 조금 뭐 저도 옛날에 지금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딱 단계가 오르기 전에 아주 이제 저도 이제 일반인이나 초급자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다 딛고 올라간 거지. 그때도 그냥 뭔가 조금 혼자 사보고 아까워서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나중에 다 문제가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함부로 이렇게 물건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얘기하기를 우리가 내가 함부로 종일 열심히 해가지고 좀 된장국 만드는 거랑 뭐 백종원 선생이 그냥 한 30분 대충 축축 묻혀가지고 맞추는 거랑 백종원 선생 그냥 조물조물 묻히는 것 같아. 근데 엄청 맛있어. 나는 어제부터 아주 고심해가지고 했지만 맛이 없어. 단편으로 보면 여기는 뭐 12시간, 여기는 1시간, 뭐 30분밖에 차이 안 나지만 이 안에는 30분 안에는 엄청난 이 내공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조물조물 <laughs> 싱크대에 있는 거 갖다 조물조물 맞추지만 엄청 맛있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내공의 차이인 거고 지난 세월의 업력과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뭐 다른 데 나가서 할 때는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지만 여기에서 기도를 할 때는 가급적 혼자 뭐 이런저런 뭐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갖다가 같이 이렇게 이제 섞는 거는 좋은 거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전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리로는 하나야. 진리로는 하나지만 그 아래서 오면 여러 영체, 이 집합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섞임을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 좀 전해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문을 하나 열고 공부가 하나 올라갈 때마다 조금 힘듦이 있다. 또는 부딪힘도 있다. 조금 마음에 내가 뭔가 이렇게 복을 받고 인생이 한 단계 도약하기 전에는 조금 어렵거나 뭐 힘들거나 조금 곤란한 상황이나 좀 겪기는 한다. 그렇지만 이게 딱 마음 다잡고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거기서 막 그 흔들림의 마음에 막 이런 마음에 탁 떨어지는 사람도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런 무속이나 도 빼고도 불교에서도 옛날에 그 어른들이 그런 법문이나 이런 그 옛날에 얘기들을 들어보면 그 마음을 먼저 흔들어 놓고 다져진 사람만 전수하고 또 올라가고 이러는 거고, 그게 안 되는 사람만 안, 그러니까 그런 거라고. 예전에 이제 백소국 도인이라고 그 뭐 김원수 법사님이라고 금강경도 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도 이제 백소국 도인 그분이 엄청나게 이제 금강경 하는 모임이 있었다가 하루는 이상한 소문이 들어가지고 뭐 마누라가 있다는데 뭐 한다는데 이래가지고 이제 다 나갔는데 저 어른 젊은 김원수 법사만 있었는데 야 너는 왜 안 갔냐 <laughs> 그랬다고 그러시더라고. 근데 결국은 그 법을 누가 받느냐면 그 김원수 법사님이 이제 예를 들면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법이라는 거는 누구나 거기서 뭐 몇백 명이 할 수 있지, 공부를 할 수 있지. 그렇지만 그런 흔들림과 또 이런 저 종이 시주를 빈땅 쳤다더라, 있지도 않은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마누라가 또 따로 뭐가 있다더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다 헤벌레 해가지고 나가지만, 그분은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 도를, 전수를 받는 였잖아요. 근데 이런 일화들을 이런 공부하는 쪽에서 보면 항상, 항상 있어요. 항상 있는데 그런 마음의 다져짐, 단단함 이런 게 있어야 결국은 그 사람이 공부를 성취하고 올라가지, 같은 날파리가 돼가지고 <laughs> 이리리리 하면 그냥 영원히 영원히 그런 사람은 날파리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